자, 우리가 지금 보면은 호 에이비의 양 끝점, 호 에이비의 양 끝점과 원의 중심을 연결한 두 반지름과 호로 되어 있는 건 우리 부채꼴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쵸? 이랬을 때 각 에이오비를 우리는 호 에이비의 무슨 각이라고 한다? 중심각이라고 합니다. 괜찮을까요? 자, 얘를 중심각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렇다면 어떤 각을 얘기하냐면 각 에이피비, 지금 여기에 있는 에이피비라고 하는, 자, 어떻게 얘기하냐면 지금 이 원주각 문제 풀 때 가장 중요한 건 누가 기준이냐면 원주각 문제 풀 때는 호를 기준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호가 기준이야. 부채꼴의 호. 그래서 호 에이비 위의 점이 아닌 또 다른 호 에이비 위의 점이 아닌 원 위의 점 P를 연결했을 때 호의 양 끝점과 호 위의 점이 아닌 원 위의 점을 연결한 에이피비를 우리는 호 에이비의 뭐라고 한다? 원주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다가 피 원 이렇게도 갖다 놓을 수 있고 호 위에 원, 호 위의 점이 아닌 원 위의 점 피투라고 잡으면 이렇게 연결했을 때 얘도 호 에이비의 원주각이 될 수 있는 거고, 여기를 만약에 피삼이라고 잡으면 얘도 원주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호 에이비의. 그치? 그러니까 호 에이비의 중심각은 단 하나지만 원주각은 무수히 많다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야. 맞아요? 호가 결정됐을 때 그 호에 대한 원주각이 되는 이러한 점들이 무수하게 많다라는 얘기죠. 이해갑니까? 자, 그러면 원주각의 성질을 할 건데, 자, 지금 이 두 원이, 두 원이 반지름의 길이가 같다라고 합시다. 그럴 때 이 중심각의 크기도 같다라고 할게, 만약에. 괜찮나? 자, 여기서 선생님이 호 에이비, 호 에이비인데, 자, 만약에 지금처럼 P라는 형태를 선생님이 이렇게 갖다 놓게 되면요.
여기를 피 원이라고 잡을게. 이렇게 갖다 놓을 거고, 자, 피 원하고 원의 중심을 이렇게 지나는 연장선을 갖다 놓을 거야. 그러면 우리가 원에서는 O, 피 원 에이라는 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 맞나? 자, 선생님이 요 각을 A, 요 각을 A라고 잡으면 요 각은 삼각형의 외각의 성질이야. 삼각형의 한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 그래서 이 에이. 자, 요 각을 선생님이 B, 요 각을 B라고 잡는 거지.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치? 그럼 요 각이 뭐가 돼야 돼? 이 비. 그러면 여기서 호 에이비의 원주각인 에이 피 원 비라는 값은 A 플러스 B고요. 호 에이비에 대한 중심각 에이오비는 이의 A 플러스 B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자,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에 이 원주각은 얼마다? 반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괜찮아? 만약에 피투가 요쯤 있다고 칩시다. 피투가 이쯤 있다고 치면, 자, 피투하고 항상 호의 양끝점이 이렇게 연결이 돼야 돼, 얘들아. 괜찮을까? 자, 여기서도 피투하고 원의 중심을 이렇게 연결해서 연장선을 만들 거고요. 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선생님이 이 전체 각을 A, 얘도 A라고 한다면 여기서부터 이만큼은 이 에이 맞나? 괜찮을까요? 자, 요만큼을 B라고 한다면 여기도 B 맞아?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그럼 외각의 성질에 의해서 요각은 얼마가 돼야 돼? 이 비가 돼야 되는 거야. 괜찮나? 그럼 여기서 각 A, 피 투 비라고 하는 거, 호 에이비의 원주각인 A, 피 투 비는 A에서 B를 빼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고요. 자, 중심각 에이오비라는 각, 에이오비라는 각은 이에이에서 이비 빼줘야 되니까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처럼 아 피원이 여기 있거나 피투가 여기 있어도 지금 선생님이 이 두 원은 같다라고 했거든. 중심각의 크기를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있는 피원을 잡든 여기에 피투를 잡든 여기에 피쓰리를 잡든 여기에 피포를 잡든 여기에 있는 수많은 이 호에 대한 원주각들은 전부 크기가 어떨 거고 같을 거고 중심각의 크기 얼마다? 반이다. 이게 기본적인 개념이야, 원주각에서. 할 말 이해 가요? 오케이? 자, 뒤에 개념 다시 한번 보고요.